마태복음 오 장 사 절입니다. 예, 팔복의 말씀 중 두 번째입니다. 말씀을 받기 위한 우리의 고백을 먼저 드립니다. 우리의 형편과 마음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모든 말씀에 즉각 순종할 수 있도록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나를 회복시켜 주소서. 아멘.
오 장 사 절, 짧은 한 절이기 때문에 제가 읽고 같이 읽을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함께 읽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가장 유명한 가르침 중에 하나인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이 산상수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을 시작하면서 거기에 그 앞문에 해당하는 말씀에 이 팔복의 말씀이 있습니다. 팔복의 말씀 중에도 오늘은 이 두 번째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두 번째 말씀을 나눌 때 어, 와서 제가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까 기도하다가 계속 이 말씀이 마음에 많이 남겨졌습니다. 지난주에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어, 말씀을 본문을 창동영광에서 이렇게 보내달라고 하셨을 때 어떤 말씀을 나눌까 고민하다 아, 이 말씀을 같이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이 팔복은요, 복된 자가 되기 위한 조건이라든지 혹은 복 받는 비결에 관한 말씀이 아닙니다. 팔복은 누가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에 복된 자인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뿐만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시각과 태도의 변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또 심령이 또 가난하고 또 애통하고 더 나아가서 의에 굶주리고 목마르고 긍휼이 필요한 아픈 세상입니다. 보통의 눈으로 보면 결코 행복할 리가 없는 이 세상 속에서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은 복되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이런 만만치 않은 현실 속에 있는 우리에게 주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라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그래서 살아가려고 결단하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어려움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눈에 비친 그 복된 사람의 모습, 그 복된 사람의 기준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현실의 그 괴리가 꽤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현실 사이의 간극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복을 진정한 복으로 여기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요, 이 팔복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복되기는커녕 실패한 사람인 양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팔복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살아있고 더 나아가서 나의 삶 속에 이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이죠. 그것은 팔복이 말하는 복을 진정한 복으로 받아들이는, 그렇게 여기는 시각과 태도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말씀 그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태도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팔복 말씀의 그 진의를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이 말씀을 헬라어 원문 그대로 순서대로 하면은요, 말씀의 어순이 좀 바뀝니다. 복되도다 이렇게 시작해요. 복되도다. 슬픔이 있는 사람들은 그들이 위로를 받을 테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 복이라고 하는 말씀이 마카리오이라고 하는 말씀은 성경에서 물질의 축복이나 이생의 영광이나 출세지향적인 삶과 연관해서 이 복되다라고 하는 말씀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복되다라고 할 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복은 하나님이 주실 그 복을 의미하고 더 나아가서 이 복된 상태에 대한 그 감탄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어순을 한번 살펴보면 복을 먼저 선언하죠. 복되도다 이렇게 선언하고 누가 복되는지 그 복됨의 대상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애통하는 자, 슬퍼하는 자가 복되다 말씀하시고, 그러면 그 복됨의 내용이 무엇인가, 왜 복되다라고 이야기하는가라고 할 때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에 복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요, 개역 개정판 성경 말씀으로 읽으면 말씀 시작이 어떻게 되냐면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렇게 시작이 되다 보니까 이 말씀은 애통하는 자가 조건절의 역할을 해서 그렇게 되어야만이 복이 오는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오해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즉, 아, 애통해져야 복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애통해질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성경 말씀을 잘못 오역을 하면 이 말씀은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말씀의 해석은요, 나의 힘과 노력으로 복받고자 하는 또 하나의 신학적으로 공로주의에 주의에 빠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설 자리가 없습니다. 내가 애통하면 복을 받으니까 애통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복되도다 라고 외치는 것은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사고방식의 변화를 요청하는 말씀이에요. 즉, 애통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복을 받으라고 그 행동을 촉구하는 말씀이 아니라 애통하는 자가 복된 사람이다, 이 선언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사고방식과 태도의 변화를 가져보라고 하는 이 선언, 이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이 어려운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하고 계실까? 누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일까? 오늘 말씀에 애통하는 자는 누구일까? 라고 볼 때 그에 대한 단서는 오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첫 절 일 절에 말씀이 나옵니다. 오 장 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말씀하고 계신 대상은요, 무리들. 근데 개역개정판에는 이 투스 오클로스, 그 무리라고 하는 이 정관사 그 더, 그것이 빠져 있습니다. 그 무리가 누구냐라는 거죠. 오 장 첫 절에서 그 무리라고 이야기하는 건 사 장 마지막 절에 그 무리가 나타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무리에 해당되는 이 언급된 수많은 무리에 관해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좀 긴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느니라. 이 수많은 무리는 이미 각종 병과 약한 것과 악한 것으로 인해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나는 고통당하고 있지 아니하니까 이 말씀에 해당되지 않는다. 아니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영적으로 파산 상태가 돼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 앞에 무기력하고 애통할 수밖에 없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지금 복되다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인 이 애통, 이 슬픔의 이유는 뭘까요? 슬픔의 이유는 참 많은 것 같은데 목회자들이, 학자들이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슬픔의 이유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죄에 대한 영적인 슬픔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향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과 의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각자의 현실을 되돌아보면 본래 연약하고 죄된 모습, 나쁜 습관에 쩔어 있는 내 모습들 때문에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의지와 내 본성에 충실하게 그냥 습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의지가 끊임없이 싸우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게 이 땅의 현실입니다. 첫 번째 애통은 이런 이 자신의 부족한 그 죄됨의 실상을 안타까워하는 애통이에요. 두 번째 슬픔의 이유에 관해서 이렇게 정리합니다. 실제로 경험하는 고통스럽고 아픈 일들로 인한 슬픔이라는 거죠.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에 이 사용된 이 애통하다 할 때 이 애통에 사용된 단어, 이 펜테오라고 하는 단어는요, 굉장히 강력한 동사라고 이야기합니다. 애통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중에 가장 강렬한 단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자로 단장이라고 하는 단어 들어보셨죠? 이 장이 끊어질 정도로 애통해하고 비통해하고 슬퍼할 때 쓰는 단어. 감출 수 없을 만큼 강한 슬픔으로 너무 슬픔이 커서 눈물을 주체하려고 해도 주체할 수 없는 그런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이 단어를 사용한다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칠 장 삼십사 절에 보면 형제들이 요셉을 팔아버립니다. 팔고 와서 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그 요셉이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신 평생에 가장 사랑하던 아들이 죽었다는 소리에 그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은 줄 알고 야곱이 통곡을 합니다. 이때 사용된 히브리어가요, 그 통곡의 모습을 묘사하는 그 동사가 헬라어로 옮겨졌을 때 바로 애통하는 자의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삶에서 가장 소중히 여기던 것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애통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잃은 이에게 죽은 분이 천국에 갔으니 슬퍼할 것이 없다고 또 위로하며 행복해야 한다, 이렇게 말해야, 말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의도가 아닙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이 이런 슬픔에 대해서 이 천국의 소망을, 이 천국의 소망을 품어야 되지만 우리를 슬픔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이 둔한 사람으로 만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이 복된 이유가 미래로 되어 있다는 점이 중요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어떻게 해요? 받을 것이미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미래 시제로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미래의 약속, 즉 이 소망을 놓치고, 부활주일 지났지만 부활의 소망과 그 위로의 말씀을 놓치고 지금 행복해야만 신앙이 좋은 사람인 것처럼 자신에게 혹은 타인에게 강요하는 것은 부적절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 번째 이 슬픔의 이유에 대해서는요, 이 세상에 있는 고난과 고통에 대한 슬픔을 이야기해요. 내 죄에 대해서 애통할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죄에 대해서도 애통해야 하고, 또 세상이 고통받고 세상이 죄로 망가진 모습을 애통해야 하는 그런 슬픔을 이야기합니다. 신대원 동기 목사님 중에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이 땅에 참 어려워한 일들, 또 그분은 마음이 항상 이렇게 일용직 노동자에 있는지 그걸 놓고 기도하더라고요. 저렇게 기도하다 말겠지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서 어떠한 교회에서 저도 계속 주일학교 사역하다 만나게 됐어요. 이제 목사가 되어서 만나게 됐는데 그 사역을 계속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신학교 때 기도 제목이 제가 맡은 그 부서 잘하게 해달라고, 또 부모님 위해서 기도하고 제가 좋은 신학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정도였는데, 세상에 관해서 이 세상 가운데 있는 그 불합리와 부조리에 관해서 그 아픔에 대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이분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렇듯 세상에 있는 고난과 그 고통에 대해서 슬픔을 겪는 그러한 슬픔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고난과 아픔에 대한 슬픔뿐만이 아니라 세상에서 그리스도를 따르거나 고난 받는 자들의 슬픔도 동일한 맥락으로 같이 하게 될 것입니다. 죄에 대한 영적인 슬픔, 개인적인 삶의 그 고난에 대한 슬픔, 세상에 있는 고통에 대한 슬픔, 이 세 가지 슬픔이요, 서로 얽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 슬픔에 관해서 고통해하고 애통해하고 슬퍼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뭐라 말씀하십니까? 오늘 말씀이 뭐라고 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뭐, 무엇을요? 위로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애통할 때 고린도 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처럼 모든 위로의 하나님께로부터 위로를 받는 줄 믿습니다. 여기서 이 위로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요, 옆으로 부른다라고 하는 단어 뜻이 있어요. 위로하다라고 할 때 옆으로 부르는데 누가 부르신다고요? 주님께서 우리를 옆으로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아, 이런 뜻이구나. 하나님께서 당신 곁으로 불러주셔서 위로한다는 거죠. 위로는, 우리는 위로받고 싶을 때 옆 사람에게 내 형편이 이래, 세상에 대해서 힘 있는 자들 혹은 세상에서 이 능력을, 이것을 해결해 줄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가면서 그 일들이 해결됨으로 위로받기를 원하잖아요. 그런데 크리스천은요, 가장 먼저 옆으로 부르시는 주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위로하다라고 하는 단어의 원형이 파라클레토스는요, 보혜사, 이 성령님을 가르칠, 가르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떠나신 이후에 성령님이 오셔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지금 함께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위로자 되셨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부자도 가난한 자도 힘 있는 자도 힘 없는 자도 모두 사랑하셔서 옆에서 동행하십니다. 그러나 약한 자녀들, 특별히 슬픔 가운데 애통하는 자녀를 옆으로 불러들여 주셔서 광야 같은 세상 속에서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지만 그 자녀 혼자 걸어가지, 걸어가지 않게 하겠다고 위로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슬픔 가운데 있을 때 이 상실의 충격을 흡수하고 균형 감각을 되찾기 위해서는 주님의 그 위로의 시간이 참 필요합니다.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끝나버렸을 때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섭리를 이루어가는 또 다른 시작임을, 그것을 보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믿음의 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둠과 슬픔의 깊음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데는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이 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위로의 성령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또 이 애통함 가운데 있는 지체들은 또 하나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애통함이 강요하는 심령으로 바뀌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일이 오랫동안 잘 풀리지 않아서 우리 마음의 애통이 가득할 때 애통이 짙어지고 또 소망이 사라지면 우리의 믿음은 어느새 강요하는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기, 기대했던, 기대했던 것보다 더 오랫동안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믿음이 약해지고 그 표면 밑에 감춰져 있던 이 강요하는 믿음이 노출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그동안 내가 신뢰했던 분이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 줄 알고 살아왔는데 이 각색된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고 살아왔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고통을 해결해 주시는 나의 하나님은 그런 분이어야 한다 라고 내가 생각하고 믿고 살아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면 그것은요, 내 삶에 내가 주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또 다른 우상숭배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포장되어 있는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고통은요, 이 강요하는 심령을 자라게 만듭니다. 욥은요, 그의 영혼이 견딜 수 없는 고통에 짓눌리자 강요하는 심령이 되어져 버립니다. 욥이 얼마나 이 믿음의 표본으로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줍니까? 그런데 욥기 일 장에서 십삼 장까지 갈 때까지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던 욥이 십삼 장부터 다른 태도를 보여줍니다. 욥기 십삼 장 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이전에요, 욥은요, 하나님과 변론하는 것은 무익하다라고 친구들을 설득했어요. 그런데 이제는요, 하나님께 따져야 한다라고 확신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강요하는 심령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욥은요, 하나님의 주권에 겸손히 항복하기보다는 나는 하나님 앞에 더 나은 대우를 받아도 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욥기 십삼 장 십오 절, 십육 장 칠 절 구 절에 이게 정말 욥이 한 이야기가 맞을까 싶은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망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고통으로 인해 우리 마음이 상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결해 달라고, 그 문제에 문제가 있으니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잘못된 것이 아니죠. 나의 고통과 나의 목마름을 해결해 달라고. 그러나 이 강요하는 그 마음이 문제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의 행복에 집착하면 그것을 방해하는 분은요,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분노의 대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강요하는 마음에 그 교만함을 도려내지 않으면 애통의 순간에 내면의 깊은 변화나 영적인 성숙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제 강요하는 심령이 자라난 욥에게 하나님께서 큰 음성으로 나타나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큰 음성으로 나타날 때 그 이전에 욥이 고통받을 때 나타난 하나님은 참 부드럽고 따뜻한 음성으로 감싸주시는 음성인데, 여기 나타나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그 병을 고치기 위해서 날카로운 칼로 수술하듯이 그 집도하는 의사같이 대하십니다. 욥기 삼십팔 장에 하나님께서 욥을 대하시는 말씀의 톤이 바뀝니다. 같이 한 목소리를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 있었느냐? 어떤 것이 달라지도록 강요하는 것은요, 사실상 하나님께 대한 고소예요. 그리고 하나님 당신은 당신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소홀히 잘못 다스리고 있습니다. 비난하는 것이죠. 이제 욥의 태도가 바뀝니다. 이 말씀 이후에 욥의 태도가 바뀌어요. 사십 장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욥은요, 내면으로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인하여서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애통으로 인해 그 강요하는 심정이 점점 점점 사그라들기 시작해요. 하나님은 십자가를 근거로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의 상처를 다 이해하시지만 우리의 교만을, 강요의 태도를 사정없이 드러내심으로 치유를 시작하십니다. 이제 말씀으로 변화된, 치유된 그 변화된 욥의 마지막 고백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하나이다. 여러분, 애통한 가운데 또 긴급한 문제를 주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 고통 가운데 눈물로 기도하는 것, 여러분 우리의 당연한 모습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자기 뜻대로 강요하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거죠. 강요하는 심령을 회개하고 우리의 애통을 주님께 맡김으로 참 위로를 경험하는 창동염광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젊은 나이에 에콰도르 아우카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갔다가 그들의 손에 죽임을 당한 짐 엘리엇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의 죽음 이후에 그 아내 엘리자베스 엘리엇이요, 똑같이 신학 교육을 받고 조금은 장성한 딸들과 같이 또 이 아우카 인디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가요. 남편이 가자마자 창으로 찔려서 죽임을 당했는데 그 아내가 또 갑니다.
가서 그들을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그런 이후에 책을 써요. 고통은 헛되지 않아요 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두려움의 시간에 나를 찾아온 말씀은 하나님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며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멸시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애통해하고 큰 슬픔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마음이 여러분이 드릴 수 있는 전부라면 하나님은요, 그 드림을 멸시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당하는 애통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애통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애통함이 있고 슬픔이 있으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심지어는 우리가 가진 감각을 끊어버리고 잊어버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애통한 그 마음을 들고 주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다는 것, 이것 또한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의 이유를요, 일일이 설명해 주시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우리는 답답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런 슬픔과 애통의 시간이 우리에게 복인 것은, 그런 애통하는 자를 하나님은 직접 만나주시고 옆에서 친히 함께 같이 가길 원하시며 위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고통이 찾아오면 어떻게든 애통하는 걸 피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애통하게 되면 최대한 빨리 그 길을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 슬픔을 잊기 위해 온갖 다른 것으로 그 애통을 느끼는 감각을 마비시키려고 하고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애통을 피하고 싶은 것이요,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애통해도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대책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슬퍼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예수님도요, 애통을 즐기길 원치 않으셨습니다. 단지 예수님은요, 그 애통의 그늘에 감춰진 그 놀라운 복을 발견하길 원하십니다. 창동염광교회 성도 여러분, 이 복의 영어 단어, 이 블레스라고 하는 단어의 어원을 살펴보면 이 블러드, 피, 이 피 흘림의 의미가 있어요. 즉, 우리 주님의 흘리신 보혈이 우리에게 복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복된 사람들입니다. 메시지 성경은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을 이렇게 풀어서 설명해 줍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우리가 선포하듯이 같이 읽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때야 너희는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길 수 있다. 아멘. 우리의 깨어짐과 그 애통을 인정하게 될 때 주님께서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다시 안으시고 새롭게 빚으시는 놀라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애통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주의 영이 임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그 회복의 새로운 출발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이제 자신이 혼자 위로받는데 거기에만 만족하지 않을 것이에요. 이제 나만 위로받는 것이 아니라 슬퍼하는 모든 사람들이 위로받는 세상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이 바라는 세상입니다. 자신이 팔복의 사람이 될 뿐만이 아니라 그 팔복이 세상이 함께 누리기를 바라고 또 누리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인생이 애통함 가운데서도 그 주님의 품에 안기는 복을 경험하는 사람 되시길, 더 나아가 다른 애통한 이들을 주님의 품에 안기게 하는 창동염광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